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2년 9월 8일 목요일 현재 11시 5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무주군 무풍면 지성리에 있는 부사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농장은 해발은 416m 되고요. 오늘 이 농장 사장님께서 아침에 탄저병이 부사에도 한 개씩 보인다. 그래서 우리 무풍면 1호 농가, 2호 농가 두 분 추가 살포할 자재를 배달을 요청하셔서 방금 자재 이제 창고에 하차하고 부사 작황이 어떤지 농장을 둘러보러 나왔습니다. 뭐 지금 제가 보기에는 뭐 여기는 병반이 있는 걸 딴 건지 없는 건지 하여튼 뭐 사과는 깨끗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사과도 많이 달리고 작황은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뭐 농사는 굉장히 잘 지으셨고 오늘 무주읍에 볼일 보러 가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돌아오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저기에 차 소리가 납니다. 오늘 지금은 여기저기서 탄저가 부사도 원래는 한 개씩 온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주에 12호 태풍이 지금 발생할 가능성도 있고, 일반적으로 우리 사과 강의를 들어보면 5월 말부터 9월 중순까지는 탄저병에 신경을 쓰라고 이제 돼 있는데, 원래 같은 경우는 현재 온도도 오늘 같은 경우는 뭐 한 28도까지도 예정돼 있고, 차후에 이제 또 태풍도 아직까지는 뭐 9월, 10월까지도 우려 있기 때문에 관리를 최소한 9월 말까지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농가 사장님들도 그런 차원에서 아마 이제 뭐 예방 겸 치료 겸 해서 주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무풍에 와서 지금 사장님들 만나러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일단은 요 우리 무풍면 1호, 2호 농가 사장님들이 본인들 말씀으로 한 개씩은 보인다 하는데, 뭐 제가 보기에는 깨끗하고 어쨌든 뭐 병 예방 겸 치료해서 원래 홍로에서 효과를 봤기 때문에 부사에도 이제 믿고 아마 쓰실 거라고 봅니다. 또 다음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